십팔 일 스포티비 뉴스 취재에 따르면 조형우는 무한도전 작가로 잘 알려진 김윤의 작가 삼십구와 결혼한다. 조형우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직접 결혼을 발표했다. 예비 신부는 이천십사 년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무한도전 방콕 특집에서 샤이니, 셜록, 미스에이, 배드걸 굿걸 등에 맞춰 저세상 댄스를 춰 시청자들의 폭발적인 화제를 모았던 김윤의 작가다. 두 사람은 지인의 소개로 만나 연인으로 발전한 것으로 전해졌다. 결혼을 앞둔 조형우는 예비 신부 김윤의 작가에 대해 저는 너무 많이 부족하지만 참 좋은 사람을 만났다 라며 서로 의지하고 응원하며 함께 살고 싶은 사람이라고 소개했다. 이어 노래를 쓰고 부르며 여러분들께 사랑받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지치고 힘들 때마다 제게 알려주는 사람이기도 하다 라며 지난 여정 동안 만났던 여러분들과 모든 사람들, 그 많은 응원과 경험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었는지 새삼 잊지 않게 해주는 사람이라고 했다. 또 조형우는 제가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지지해주는 이 사람과 이제는 평생을 약속하며 조잘조잘 복작되며 살아가 보려 한다 라며 행복하게 잘 살겠다. 그리고 더 좋은 음악으로 인사드리겠다 라고 결혼 소감을 밝혔다. 조형우는 이천십일 년 엠비씨 오디션 프로그램 스타오디션 위대한 탄생으로 이름과 얼굴을 알린 가수다. 이천십삼 년 가수 가인과 듀엣 음반 로맨틱 스프링을 발표하며 화제를 모았고 최근까지 Made From Home 이름으로 Made From Christmas, 내가 외출한 사이, 카레의 노래 등 다양한 음반을 발표하며 꾸준한 음악 활동을 펼치고 있다. 김윤의 작가는 엠비씨 무한도전에서 신들린 막춤을 선보이며 스타 작가로 주목받았다. 조초소 시즌 사 분, 미나씨, 또 프사 바뀌었네요 등의 극본을 썼다.